안녕하세요. 봄 기운이 움트는 3월에 지구촌 교회와 한국밀알선교단 파송으로 태국 장애인 선교 현장에 가는 가족입니다. 코로나로 지구촌 곳곳에 절망의 기운이 가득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나라의 희망이 여전하고 영원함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저희 가족의 이름처럼 태국의 장애인과 더불어 예배하고 일하며 살고 싶습니다. 여기 있는 유아는 여름꽃, 미나는 여름하늘, 그리고 저 민수는 평화로운 이삭, 그리고 아내 승미는 이어가는 아름다움이라는 뜻입니다. 여름꽃이 <laughs> 만발하고 여름 하늘이 가득한 태국에서 샬롬의 이삭을 심으며 복음의 아름다움을 이어가고 싶습니다.
태국 북부 핏사눌룩 작은 마을, 강 옆에 있는 큰빛복지선교센터는 장애인과 함께 예배하고 일하며 사는 공동체이자 저희가 샬롬을 누리고 나눌 보금자리입니다. 태국의 장애인과 친구가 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예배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기뻐하고 하나님의 가족으로 사랑합니다. 땀 흘리며 일하는 보람을 나누고 스스로 꿈을 키우며 살아갑니다. 이웃을 찾아가 샬롬의 복음을 전하고 태국에서 처음으로 발달장애인을 위한 밀알 복지 선교관을 세웁니다. 불교 특수학교에서 장애 학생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은 태국의 장애인을 통해 복음의 아름다움을 나타내고 계십니다. 저희는 해발 1100m 소수민족 마을 쌩아룬 교회와 함께합니다. 소외되고 영적으로 어두운 땅을 복지선교로 밝힙니다. 태국인이 낮게 여기는 장애인과 소수민족에게 낮은 곳에 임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저희 가족이 품은 약속의 말씀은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 여호와가 항상 너를 인도하여
여호와가 항상 너를 인도하여
메마른 땅에서도
메마른 땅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튼튼하게 하리니 너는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튼튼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마르지 않는
물이 마르지 않는
샘 샘 같으리라. 이사야 58장 11절 말씀. 이 말씀이 고스란히 이루어지는 정겹고 소박한 마을을 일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그 마을과 저희 가정의 이웃으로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기쁘고 보람찬 선교 동행이 되도록 바르게 사랑하고 살아가고 사역하겠습니다.